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오늘도 될 코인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추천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급등이 나올 코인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 바로 폴리곤입니다. 폴리곤 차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라갔다가 꺾이고 또 올라갔다가 꺾이고를 반복하죠. 이런 종목 올라간 양봉에서 사서 더 오르겠지라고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꺾여버리고 내가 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모르겠는 게 바로 이 폴리곤 같은 차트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분은 코린이 분들 기준이고요. 저희 같은 전문가들이 이런 차트를 보면 아, 그래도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고 봅니다. 왜냐고요? 이 올라갔다가 꺾이고 올라갔다가 꺾이고 하는 이 규칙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올라갔다가 꺾이고 나서 계속 쭉 미끄러지는 것도 얼마나 많은데요. 자, 그러면 그 규칙성에 의해서 이 차트를 한번 보면요. 이 올라갔다가 지금 살짝 꺾여 있죠? 더 꺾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이 끝나고 나면 더 치고 갈 코인이 바로 폴리곤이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런데 아무리 규칙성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예외라는 게 있는 거 아니냐, 더 안 올라갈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물론 차트만 보고는 다 모르겠죠. 자, 그래서 기사를 하나 보도록 할게요. 파월 미 연준 의장 삼월 금리 인하 가능성 일축, 비트코인 사만 삼천 달러 붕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금리 인하를 기대를 했는데 당장은 안 된다라고 하죠. 자, 이 내용도 보도록 할게요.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현지 시간이죠. 삼십일 일 삼월 금리 인하 기대를 일축한 여파로 비트코인을 포함한 주요 암호화폐 가격이 일제히 어때요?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대부분의 코인이 하락세인데 그럼 이러한 내용을 보고 코인 투자 안 하실 건가요? 그게 아니겠죠. 지금 저점 구간에 진입하고 있지만 앞으로 미래에 치고 갈 가능성이 많은 코인에 넣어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폴리곤처럼 규칙성이 있는 코인에 넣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폴리곤을 어디에서 들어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엄한 데 들어가셔서 나오지도 못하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하지 마시고요. 손실 나지 마시고 제가 세력들이 들어가는 정확한 매매 타점을 잡기 위해서 밤낮으로 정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부터 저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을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했습니다. 도대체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꼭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바라는 거 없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놓습니다. 현재 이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느 정도 펌핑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목표가, 기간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을 하나도 몰라도 괜찮고요. 나는 코인 공부할 시간이 없다, 바쁘다 해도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정말 너무너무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너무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 대응 자료집 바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하루 종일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집 보내고 있냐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도 이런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절대 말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큰 수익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런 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하면은요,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린다는 것입니다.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요. 여러분들만 간직하시고 꼭 큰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특별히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비트코인으로 지금까지 얼마나 보셨나요? 비트코인 사실 정말 많이 올랐잖아요. 그런데 더 오를 겁니다. 그 이유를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큰 전쟁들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언제 끝날지 앞이 안 보이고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도 시작된 마당에 돈 많은 세력들 자기 돈 뺏길까봐, 본인들 주식 떨어질까봐 얼마나 노심초사겠어요. 소액 투자하는 개미들도 주식 떨어지면요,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고 일에 집중이 안 되는데 몇십억, 몇백억 이렇게 크게 크게 투자한 세력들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주식에 십억 넣어뒀다라고 생각해보세요. 주식 돈 벌려고 하는 건데 나는 가보지도 않았고 관심도 없는 나라가 갑자기 전쟁한답시고 십억이 오억이 되고 오억이 일억이 되고 몇천 몇백만 원까지 쭉쭉 빠지는 겁니다. 그러다 영에 수렴하는 거 사실 시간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세력들은 이렇게 큰 전쟁이 생기고 국제 정세가 불안하다 싶으면 안전자산을 찾게 됩니다. 대표적인 안전자산이 금이잖아요. 그리고 이때 세력들은 디지털 금인 비트코인을 막 담기 시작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임박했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은 이미 선물 거래소에는 거래되고 있다는 거 아실 겁니다. 말 그대로 선물 이티에프는 비트코인을 바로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선물 계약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에 큰 영향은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현물 이티에프가 되면 당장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지금 유동자금의 몇천, 몇억 배 이상의 자금이 돈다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를 가장 강력하게 미는 곳이 바로 세계 일 위 자산 운용사인 미국의 블랙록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실 얼마나 많은 자산 운용사가 있겠어요. 그걸 다 통틀어서 독보적인 일 위가 블랙록이고 자산 운용 규모가 한화로 일경원이 넘습니다. 이런 회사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강하게 밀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 코인 시장이 강하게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는 말이겠죠. 그런데 사실 이런 것보다 여러분이 코인으로 돈을 얼마나 벌고 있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무리 비트코인 영향을 받아서 다른 알트코인이 상승 경향을 탄다고 하더라도 그건 그냥 경향성이지 절대 모든 알트코인이 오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많으면 오 퍼센트 이렇게 먹으려고 코인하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이렇게 코인으로 힘들어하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도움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확실한 수익 안겨드릴 수 있을까 정말 밤낮으로 고민하고 있는데요. 제가 실제로 구독자분들께 추천해드리고 폭등한 수익난 종목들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우선 시월 십구일에 추천드린 솔라나입니다. 우리 구독자분께서 일 위라고 보내주시자마자 제가 오전 열 시 이십오 분에 정확한 종목명 그리고 삼만 삼천 원 이하에 매수하라고 알려드렸고 정확한 매도가 구만 구천 원, 그러니까 삼백 퍼센트 이상 딱 짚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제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분이라고 하시지만 수많은 코인 중에서 솔라나 코인을 왜 사야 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그 당시에 솔라나 폭등의 모멘텀, 마리네이드 등 유동성 staking 프로토콜의 성과 기대감까지 자세하게 그리고 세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매일 선착순으로 구독자분들 문자 받아가셨고요. 그리고 지금 솔라나 삼백오십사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실제로 수익 나고 우리 구독자분들 제 말 듣고 사길 너무 잘했다, 코린이 탈출했다, 오늘도 또 수익 났다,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저도 너무너무 뿌듯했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 솔라나 말씀드리고 딱 한 달 뒤죠. 여러분께 어김없이 큰 수익 안겨다 드리기 위해서 제가 종목을 뽑고 또 뽑아서 십일월 십구일 오후 다섯 시 이십팔 분에 문자 드린 거 지금 화면에 보이실 겁니다. 세이 종목 추천해 드렸고요. 이번에도 솔라나와 마찬가지로 백구십오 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고 매도가도 이백구십이 원 이상, 그러니까 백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세이도 이렇게 매일 선착순으로 구독자분들 문자 받아가셨고요. 그리고 한 달 만에 무려 백육십삼 퍼센트 이상 어마어마한 수익 가져왔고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하다고 세이호 세이 만세 선착순으로 보내기 잘했다라고 감사 인사 또 주셨습니다. 세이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솔라나 세이를 뛰어넘는 종목들 아직은 세력들이 눈치채지 못하고 바닥에서 기고 있지만 무조건 폭등할 종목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 번으로 숫자 일 하나만 보내주시면 바로 알려드립니다. 제가 공개적으로 종목명 알려드리지 않는 이유는요. 이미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알트코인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제가 유튜브에 코인 영상을 만들 정도로 또 제가 정확한 매수 매도가 알려드려서 오른 코인들이 셀 수 없이 많은데 이 고급 정보를 공개적으로 말씀드리면 세력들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아직 저점이지만 무조건 오를 코인 종목 우리 소중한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고민하시면 늦습니다. 진짜 돈을 버는 것의 시작은 남들이 다른 데 눈을 돌리고 있을 때 숨겨진 종목을 찾아서 저점에서 투자하는 겁니다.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고요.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 번으로 일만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급등할 종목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